백튜브입니다. 오늘은 별로 무거운 주제는 아닙니다. 그냥 아무 말이나 할 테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C 영화든 마블 영화든 외계의 존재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외계 존재들의 크기가 의외로 지구에 사는 생물과 별로 큰 차이가 안 난다는 점입니다. 이건 마블이나 디씨뿐만 아니라 다른 에스에프 영화들을 보더라도 대부분 마찬가지입니다. 조건이 다른 행성에서 만들어진 생물은 지금 지구에 사는 생물보다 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작거나 반대로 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클 수도 있지 않을까요? 태양이 있고 태양 주변을 지구가 돌고 있고 지구 주변을 달이 돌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이런 천체들을 책에서 보고 신기했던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비슷한 모양을 나중에 또 보게 됩니다. 바로 원자입니다. 원자 주변을 전자가 돌고 있는 모양을 처음 딱 본 순간 우주에 있는 천체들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그때 생각했습니다. 아주 작은 현미경으로 보면 혹시 저 원자나 전자도 사실은 하나의 행성이고 그 위에 생명체가 살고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행성이나 항성들도 사실은 어떤 거대한 생명체 속의 한 원자 같은 것이 아닐까. 아닙니다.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아주 작은 미시세계에서는 양자역학이라는 물리법칙이 작용하기 때문에 불확정성 원리에 의해 아주 작은 존재들의 경우에는 운동 상태와 위치를 동시에 정확히 알 수 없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생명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존재는 물리법칙상 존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자보다 더 작은 생명체는 앤트맨 말고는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원자 주변을 돌고 있는 전자 모형 자체가 틀린 모형이기 때문에 이건 뭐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덩치가 은하 정도 크기가 되는 아주 큰 생명체는 어떨까요? 이것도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일단 우주의 천체들이 어떤 엄청나게 큰 생명체를 이루고 있는 원자나 그런 종류의 입자라면 원자들 사이에 상호작용이 있는 것처럼 어쨌든 그 천체들 사이에 어느 정도 유의미한 상호작용이 있어야 하고 정보가 전달되어야 생명활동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주의 천체들 사이에 정보를 전달하는 속도는 광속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거리가 멀면 멀수록 정보 전달은 더 오래 걸리게 되고 중력은 거리가 먼 천체 사이에 아주 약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아주 큰 생명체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박수를 한번 치기 위해서 걸리는 시간이 우주 전체 수명보다도 긴 존재라면 그런 존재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감각을 전달하는데 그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어서 우주가 끝날 때까지 정보가 도달하지 못한다면 그런 생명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사이즈보다는 반드시 커야 되고 어느 정도 사이즈보다는 반드시 작아야 할 겁니다. 이런 어떤 경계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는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인데 이 어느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는 거죠. 일단 우리처럼 핵산과 단백질 같은 것을 베이스로 만들어진 생명체의 경우는 최소한 바이러스보다는 제법 커야 생명체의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연필로 기록을 남긴다고 할 때 연필심의 굵기보다 작은 글자는 쓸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분자들의 크기를 고려해서 그걸로 만들 수 있는 최소 크기를 어느 정도 결정할 수 있고 이론상으로 가능한 한계치에 가까운 수 마이크로미터 정도의 생명체는 이미 지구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물론 바이러스 크기에 가까운 더 작은 생명체도 이론상 가능은 할 겁니다만 이보다 더 작을 수는 없을 겁니다. 반대로 크기가 큰 쪽으로의 한계는 어떨까요? 지금 존재하는 가장 무거운 동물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흰수염 고래입니다. 성체가 되면 약 백팔십 톤 정도까지 자랍니다. 그럼 지구 역사 전체를 통틀어 보면 어떤 동물이 가장 무거웠을까요? 공룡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무게로 치자면 아직까지는 흰수염 고래가 더 무겁습니다. 그런데 흰수염 고래보다 더 무거운 생물이 있습니다. 바로 나무입니다. 나무 중에는 이천 톤이 넘는 것들이 있어서 지구상에서 가장 큰 생물을 찾아보면 나무 중의 하나일 겁니다. 이보다 더 큰 생명체도 존재할 수 있을까요? 사실 지구상에서는 좀 어렵습니다. 중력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물을 줄기 끝까지 올리는 것도 쉽지 않죠. 흰수염 고래 역시도 물의 부력으로 중력을 상쇄하니까 그 정도 크기까지 큰 겁니다. 공기의 밀도나 구성 같은 것도 한계가 있을 수 있죠. 공기의 밀도나 비율 같은 것이 적당하다면 산소나 이산화탄소의 확산이 좀 더 쉽게 이루어질 수 있어서 더 큰 생명체도 유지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것도 무한정 커질 수는 없겠죠. 또 덩치가 커질수록 몸의 크기에 비해 표면적이 좁아져서 냉각이 어려울 수 있는데 물속에 들어가서 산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극복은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한계는 있겠죠. 그러니까 지구상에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생명체는 좀 어렵고 조건이 다른 행성이라면 이론상으로는 가능할 겁니다. 뭐 중력이 약한 행성이 있어서 더 높은 곳까지 물을 쉽게 끌어갈 수 있다거나 공기의 밀도가 높아서 기체의 교환이 쉽게 이루어진다거나. 그런데 여러 조건을 함께 충족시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보통 행성의 중력이 커야 그 행성의 기압이 높아져서 큰 생물이 유지되기 좋은데 반대로 중력이 작아야 물을 높은 곳까지 올리거나 몸을 지탱하기가 좋아집니다. 두 조건은 서로 반대죠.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가능한 조건을 실제로는 함께 충족시키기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같은 구조의 생명체는 현재 지구에 있는 생명체가 이미 가지고 있는 크기 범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정도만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물론 조건이 바뀌어서 단백질이나 핵산 베이스가 아니라 다른 물질로 만들어진 존재라면 좀 더 크거나 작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여전히 한계는 존재합니다. 만약 모든 이상적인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존재라면 이보다 더 커질 수 있지 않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보의 전송 속도라든지 움직일 때 발생하는 운동량의 변화 같은 것 때문에 너무 큰 생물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아까 전에는 은하 정도 되는 규모의 엄청난 생명체를 생각해봤는데 이번에는 사이즈를 줄여서 경기도만한 크기의 생명체를 한번 생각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도만한 크기의 생명체가 박수를 쳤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양팔의 이동거리는 서울 정도 크기가 되고 서울은 동서간 거리가 삼십육 점 칠팔 킬로미터입니다. 시간은 일 분이 걸렸다고 생각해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는데 일 분씩 걸려서는 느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합니다만 그냥 그랬다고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만한 생물이 양손으로 손뼉을 치는데 그 거리는 서울시 거리고 시간은 일 분이 걸렸습니다. 박수를 처음부터 최대 속도로 쳤다고 가정해도 양손은 상대 속도 시속 이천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정면 충돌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는 정지 상태로부터 가속을 한 다음에 최대 속도로 양손이 박치기를 하는 거니까 최종 충돌할 때의 속도는 상대 속도 시속 사천 킬로미터가 넘을 겁니다. 박수 한번 치는데 일 분이나 걸리는 것도 많이 봐준 건데 운동에너지가 이케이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임을 고려한다면 실제로 박수를 치고 나면 대폭발이 나겠죠. 이걸 버틸 수 있는 재료도 없고 이런 생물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얼굴을 한번 긁는다든지 침을 한번 삼키기만 해도 그 충격으로 그 생물은 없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 생명체가 뭘로 이루어졌든 간에 지금 지구에 있는 생명체와 비슷한 크기 범위 내에서 유지가 되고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다만 우주의 법칙 자체가 다르다면 좀 다른 존재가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존재는 우리가 만날 가능성이 없을 겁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생명체라는 것은 아주 작은 것도 존재할 수가 없고 아주 큰 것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우주 어디에 있는 어떤 생명체를 만나더라도 지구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생명체와 비교할 때 크기에 있어서 엄청나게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